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소식은 매일의 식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누룽지가 우리 몸에 얼마나 큰 이로움을 가져다 주는지에 대한 놀라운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밥솥 밑에 붙은 누룽지를 단순한 부산물로 여기지만 이 작은 누룽지 안에는 예상치 못한 영양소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나 누룽지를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그 영양소의 흡수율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누룽지를 어떻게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지, 누룽지에 어떤 종류의 영양소들이 들어있어서 그렇게 좋다고 하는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영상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제가 최근 매일 섭취하고 있는 특별한 누룽지에 대한 정보도 공유할 예정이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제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 생활을 위한 정보에 보고 노년 생활 전성시대의 주인장입니다. 누룽지 하면 많은 사람들이 따뜻하고 구수한 맛을 떠올릴 겁니다. 하지만 누룽지에 숨겨진 효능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대단합니다. 특히 노년기에 누룽지를 섭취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 그 이유는 식후에 누룽지를 마시면 우리가 섭취한 산성 식품을 중화시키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누룽지의 하얀 부분에는 소화를 돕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우리 몸에 필요한 아미노산과 식이섬유도 풍부하게 제공됩니다. 그렇다면 누룽지에는 또 어떤 영양소들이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답은 예상하신 대로입니다. 농촌진흥청의 연구 결과를 살펴보면 누룽지에 함유된 영양소의 양과 종류에 대해 놀라울 따름입니다. 백 그램의 누룽지에는 무려 삼백구십삼 킬로칼로리가 들어있으며 이는 영 점 이 그램의 지방, 육 점 팔 그램의 단백질 그리고 팔십육 점 팔 그램의 탄수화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도 사 점 오 그램이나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우리 몸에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충분히 제공할 수 있는 양입니다. 누룽지에는 칼륨, 칼슘, 비타민 비일, 비이, 나이아신과 같은 중요한 미네랄과 아미노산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비타민 비삼로 알려진 나이아신이 가장 많이 함유되어 있으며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비타민 비일과 비이도 아주 많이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비타민 비군은 우리 몸에서 에너지 생성을 촉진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비군이 부족하면 지속적인 피로감과 쇠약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중요한 비타민 비군이 누룽지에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사실은 우리의 식단에 누룽지를 포함시킬 충분한 이유를 제공합니다. 산성을 띠던 밥이 누룽지로 변하면서 약 알칼리성으로 바뀌는데 이 과정에서 생성되는 탄소 성분이 몸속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술을 마신 후 숙취에 시달릴 때 누룽지를 섭취하면 해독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누룽지는 뇌 기능 활성화에도 큰 도움을 줄 수 있는데, 이는 바삭바삭한 누룽지를 씹을 때 턱관절을 사용하면서 뇌를 자극하여 기억력과 뇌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저작 운동은 뇌 기능을 촉진하는 데 매우 중요하므로 누룽지뿐만 아니라 모든 음식을 충분히 씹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저 역시 누룽지를 매우 좋아해 다양한 제품을 시도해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황금 누룽지는 그 맛과 제조 과정의 차별성 때문에 저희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 제품에 대해 여러분께 소개하고 싶어졌습니다. 제가 최근에 매일 즐겨 먹는 이 황금 누룽지는 가을에 수확한 황금빛 쌀로 만들어져 그 이름을 얻었습니다. 꾸준히 섭취하면 소화가 편해지고 장 건강에도 좋아 황금변을 볼 수 있다고 하여 이런 이름이 붙었다고 합니다. 황금 누룽지는 특별한 제조 방식으로 만들어져서 그 깊고 구수한 맛이 납니다. 불린 쌀을 사용하여 연속적인 공정을 거치고 전통 가마솥에서 만든 누룽지의 맛을 재현했습니다. 더욱이 국내산 쌀 백 퍼센트를 사용하여 맛과 신뢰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이 황금 누룽지는 일반 물이 아닌 깨끗한 연수를 사용하여 만들어집니다. 중요한 것은 누룽지 제조 시 사용되는 물의 질인데, 이 물은 유브이 살균 처리와 중금속 제거 과정을 거쳐 맛과 색상의 청결함을 유지합니다. 또한 각종 세균, 곰팡이, 바이러스로부터 안전한 깨끗한 연수를 사용합니다. 황금 누룽지의 또 다른 장점은 그 얇고 바삭한 식감입니다. 너무 두껍고 딱딱한 누룽지는 씹기 힘들고 치아에 부담을 줄 수 있지만 황금 누룽지는 그 얇은 두께로 인해 먹기 쉽고 바삭바삭한 식감이 특징입니다. 치아가 약한 분들도 쉽게 드실 수 있는 이 누룽지는 모든 연령대에게 적합한 건강한 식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누룽지를 건강 간식으로 즐겨 먹습니다. 간혹 식사 대용으로도 활용하는데 바삭바삭하게 씹어 먹기도 하고 끓여서 숙취 해소용으로 마시기도 합니다. 누룽지 건더기는 알타리 김치와 함께 먹으면 그 맛이 더욱 풍부해집니다. 바삭한 식감과 고소한 맛은 정말 맛있습니다. 이 누룽지를 먹고 나면 소화도 잘 되어 속이 매우 편안해집니다. 특히 입맛이 없을 때 구수하게 먹으면 속이 든든하고 편안해져서 정말 좋습니다. 이 황금 누룽지는 미국 에프디에이 인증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해썹 인증을 받은 위생적인 시설에서 제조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더욱 높아집니다.
황금 누룽지는 인증된 원료만을 사용하여 우수한 품질과 기술력을 자랑합니다. 합성 색소를 첨가하지 않은 건강한 프리미엄 누룽지입니다. 이러한 특별한 황금 누룽지를 일월 십칠일부터 삼십일일까지 단 이 주 동안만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찹쌀 황금 누룽지, 현미 식이섬유 누룽지 등 다양한 제품을 취향에 맞게 상황에 맞게 골라 드실 수 있으니 이 특별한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저렴한 가격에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황금 누룽지를 특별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는 기회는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가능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황금 누룽지는 특히 다음과 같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간편하게 식사를 원하시는 분들, 입맛이 없고 소화 기능이 약해진 노년층 및 환자분들, 어린이나 성인을 위한 건강 간식을 찾으시는 분들, 건강한 다이어트를 원하시는 분들, 캠핑 시 간편한 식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적합합니다. 황금 누룽지는 여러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푹 끓여서 김치와 함께 드시거나 그냥 씹어 드시거나 커피에 타서 드시거나 선식으로 드셔도 좋습니다. 또한 황태 해장국이나 닭백숙에 넣어 드셔도 맛있습니다. 각종 찜이나 탕 요리에 넣어 드시면 더욱 풍미가 증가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방법으로 황금 누룽지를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누룽지의 효능과 다양한 섭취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황금 누룽지를 건강 간식으로 즐겨보시거나 뜨끈하게 끓여 구수하게 드셔보는 것은 어떨까요? 건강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 황금 누룽지는 정말 최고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에 황금 누룽지가 좋은 파트너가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